그래서 여기 빈칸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는 거죠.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해당 보고서가 파워포인트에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살아있는 보고서이기 때문에 눌러서 반응을 하고, 네, 이렇게 전체 화면에서도 해당 필터들이 반응을 해서 시각적 개체들이 거기에 맞게 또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다스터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워포인트에 Power 비아이로 만든 보고서를 추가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추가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한데요. 파워포인트에 들어가셔서 삽입 메뉴에 열어보시면은 여기에 Power BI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Power BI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해당 아이콘을 통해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Power BI 보고서를 삽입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추가를 하면 좋은 점이, 첫 번째로 살아있는 보고서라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Power BI 서비스에서 저희가 보고서를 소비하듯이 보고서와 그 파워포인트 내에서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어서 보고서 내에 있는 각종 슬라이서들을 누르면은 보고서 상에 있는 시각적 개체들이 그에 맞게 반응하면서 업데이트된 데이터들을 바로바로 시각화해서 파워포인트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된다라는 점이 바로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된 보고서는요, 아직 여전히 이 Power BI 서비스에 올라가 있는 보고서입니다. Power BI 서비스에 올라가 있는 보고서고요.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은 어, 해당 보고서에 저희가 파워포인트라고 하는 요 매개체를 통해서 사용자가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는 요 사용자가 파워포인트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 Power BI 서비스에 올라가 있는 요 보고서에 접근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보고서에 적용이 되어 있던 각종 보안 설정들, 예를 들어서 각종 접근 권한 설정들이나 행수준 보안 기능들이 파워포인트에서도 그대로 그게 상속이 되어서 사용자에게, 요 사용자에게 적용이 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은 두 번째 특징으로 각종 보안 기능들이 그대로 상속돼서 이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 보안 기능들이 여전히 유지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요 보고서를 지금 볼 수 있는 권한이 없었던 사용자가 만약에 이 파워포인트 파일을, PPT 파일을 공유받아서 열어보게 되면은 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중에 다른 부분들, 텍스트나 이미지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은 그대로 볼 수 있더라도 그 보고서 부분은 볼 수가 없도록 표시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추후 데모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공유가 된 보고서는 Power BI 서비스와는 다르게 그 왼쪽 보고서 왼쪽에 페이지 패널이, 페이지 탐색 패널이 없는 채로 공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엄밀히 따지자면은 해당 보고서 내에 있는 하나의 페이지만 공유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 그 보고서 내에 있는 다른 페이지로 탐색할 수 있게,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드시려면은 어, 꼭 보고서 화면 내에 그 탐색 기능들이 자체적으로 있을 수 있게끔 각종 버튼들을 넣어서 페이지 탐색 기능을 직접 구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페이지 탐색 패널이 없어서 공유된 그 페이지 하나만 어, 파워포인트 내에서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 데모 화면으로 넘어가서 요 내용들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데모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현재 Power BI 서비스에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다음과 같이 홍길동 계정으로 현재 로그인을 Power BI 서비스에 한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해당 홍길동이라는 사용자가 선수 전력 분석팀이라고 하는 요 작업 영역에 실습 공삼이라고 하는 하나의 보고서 파일을 올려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Power 비아이로 만든 보고서가 하나 나와 있고요. 어, 왼쪽에 보시면은 페이지가 세 개가 있죠. 랜딩 페이지, 투수 분석, 타자 분석 페이지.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파워포인트를 하나 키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하나 키면은 지금 이 슬라이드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슬라이드에는 텍스트랑 이미지 파일을 제가 무작위로 하나 추가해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슬라이드에 Power BI 보고서를 하나 삽입을 해볼 건데요. 파워포인트 여기 상단에 삽입 메뉴 들어가 보시면은 삽입 메뉴에 이 Power 비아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여기 중앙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Power BI 화면이 하나 떴고요. 화면 중앙에 보시면은 여기에 Power BI 유알엘을 붙여넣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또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가 현재 어떤 사용자면은 홍길동 사용자죠. 홍길동으로 로그인했기 때문에 해당 사용자가 접근할 수 있는 Power BI 서비스 내에 보고서들이 다음과 같이 하단에 뜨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것들을 클릭을 해도 해당 보고서들이 추가가 되고요. 저는 이 유알엘 링크 붙여넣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지금 Power BI 서비스에 그 특정 보고서로 들어왔을 때 어, 뜨는 이 웹 브라우저에 있는 요 링크, 자, 요 링크를 그대로 제가 복사를 해서 한번 파워포인트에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빈칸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때 여기 보시면은 어, 자동 액세스 권한을 부여합니다 라고 하는 화면이 뜨는데요. 요거를 일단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삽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해당 어, 보고서가 파워포인트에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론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왼쪽에 그 페이지 탐색, 요 페이지 탐색 메뉴가 없습니다. 자, 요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투수 분석 페이지랑 타자 분석 페이지로 이동하시려면은 이 버튼이 구현이 되어 있어야만, 다음과 같이 화면 내 버튼이 구현되어 있어야만 얘를 클릭을 해서 이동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버튼을 지금 구현해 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뒤로 돌아와서 투수 분석 보고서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슬라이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살아있는 보고서이기 때문에 그대로 네, 눌러서 편, 어, 반응을 하고 어, 반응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시각화가 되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제가 전체 화면으로 해도 그대로 또 반응을 하고요. 전체 화면으로 한번 바꿔서 보면은 네, 지금 전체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고, 네, 이렇게 전체 화면에서도 어, 필터들을 클릭을 하면은 해당 필터들이 반응을 해서 시각적 개체들이 거기에 맞게 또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이 해당 보고서에 적용되어 있는 그 보안 기능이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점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제가 이 보고서를 추가할 때 웹 브라우저에 있는 이 링크를 그대로 복사를 해 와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추가를 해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이 링크를 제가 공유를 할 때 이 사용자에게 자동 액세스 권한을 부여합니다. 요거를 선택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삽입을 했죠. 자, 요 옵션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자, 자동으로 이 파워포인트를 공유받은 우리 조직 내에 있는, 우리 회사 내에 있는 누구나 이 보고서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자동으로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요거를 지금 체크 해제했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삽입을 하게 되면은 지금 요 보고서는 홍길동 사용자만 볼 수가 있는 보고서입니다. 다른 사용자들은 이거를 못 보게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정상적인 요 공유하기 기능을 통해서 링크를 생성한 것이 아니고 어, 웹브라우저에 있는 링크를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tenant 내에 있는 다른 사용자로 한번 파워포인트에 로그인을 해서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 제가 다른 사용자로 로그인을 한 상태인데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어, 마찬가지로 같은 tenant 내에 있는 사용자인데 홍길동이 아니고 홍길순 사용자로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홍길순 사용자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 Power BI 보고서, 홍길동 사용자가 가지고 있던 Power BI 보고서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상태이고요. 그에 따라서 지금 요 아까 어, 해당 보고서가 저장되어 있던 이 슬라이드 공일 파워포인트 파일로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직 홍길순 사용자로 어, 파워포인트에 로그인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슬라이드, 텍스트랑 그냥 이미지가 있던 일반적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는 잘 보이는 반면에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홍길동 사용자가 그 추가해둔 Power BI 보고서가 있었고요. 다음과 같이 이 항목에 액세스할 수 없음, 접근할 수가 없다라고 나오죠. 즉, 해당 보고서에 설정되어 있던 접근 권한, 홍길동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었던 그 권한이 그대로 상속이 되어서 홍길순 사용자는 그에 따라서 보고서가 안 보이게끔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접근하려면은 액세스 요청을 하면은 홍길동 사용자에게 이메일이 요청이 가게 되고요. 그래서 홍길동 사용자가 요청 허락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홍길순 사용자가 요거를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애초에 처음부터 어, 다른 사용자에게 공유가 되게끔 하려면은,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홍길동 사용자로 다시 돌아와서 애초에 홍길동 사용자가 웹브라우저에 있는 링크가 아니고 애초에 처음부터 이 공유 버튼을 눌러서 링크가 있는 조직 내 사용자가 모두 볼 수 있도록, 보기 권한이 있도록 하는 요 권한을 준 상태에서 링크를 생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 링크를 복사를 하고, 자, 요 링크를 Power BI, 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추가를 해 주셔야만 홍길순 사용자도 권한 요청을 추가적으로 할 필요 없이 해당 보고서를 파워포인트 파일을 통해서 공유받자마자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제가 홍길동 사용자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음과 같이 홍길동 사용자로 다시 로그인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해당 보고서를 삭제하고 다시 삽입을 하는데, 아까 공유 버튼을 통해서 생성한 이 보기 권한을 부여하는, 자, 요 링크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공유용 링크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추가하니까 아, 하단에 있는 그 자동 액세스 권한 부여하기, 그 추가적인 체크박스 선택하는 옵션이 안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애초에 요 링크 자체에 그 보기 권한, 우리 tenant 내에 있는 임직원 누구나 해당 이 링크를 타고 볼 수 있게 해주는 권한이 부여가 된 링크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옵션이 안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삽입을 하고, 자, 다시 보고서가 이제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잘 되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이 홍길순 사용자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음과 같이 홍길순 사용자로 로그인을 어, 바꿔서 했고요. 해당 슬라이드 파일에 다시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슬라이드는 여전히 잘 나오고 있고, 자, 두 번째 슬라이드, 아까는 그 내용물이 안 보였지만 이제는 우리 tenant 조직 내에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권한 링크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해당 내용물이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홍길순 사용자도 해당 보고서를 접근하고 소비할 수 있는 거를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Power BI 보고서를 파워포인트에 추가하는 과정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